안녕하십니까, F1 쇼핑몰입니다. 구독하시면 좋은 상품 먼저 봅니다. 10,000원 이상 가치는 10,000원 샵, 오늘 50,000원 샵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50,000원 이상의 가치지만 50,000원에 드리는 50,000원 샵 241번 상품 한 세트 있는 상품이고요. 제품 소개를 해드리지만 줄이 두 개입니다. 줄 두 개가 있고, 시마노 오시아 8합사 4호 라인 300m. 요게 지금 소비자 가격이 11,500에 약 한 11만원, 12만원 정도 하는 금액인데, 11만원, 12만원 정도 하는 금액인데, 저희가 이 두 가지 합쳐가지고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G-soul YGK 요거 같은 경우는 3,120엔, 약 3만원 정도. 아, 이 진짜 좋은 라인이거든요. 지금은. 예, 정말 좋은 라인이고 좋아하는 라인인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운송하는 과정 중에, 택배 나가는 과정 중에 요 부분이 파손이 됐어요. 요 부분이. 하지만 요 부분 다 붙어 있고, 그런 것처럼 아예 뭐 내부적으로는 뭐 전혀 문제가 없는, 줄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 상품인데, 요 케이스가 파손됐다는 점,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1.25 많이 쓰이는 1.25 20파운드 지그맨 G-soul, 정말 유명한 라인이죠. 정말 좋은 라인이고 유명한 라인인데 케이스 파손된 부분, 그 부분이랑 요 오시아 시마노에서 나온 오시아 라인입니다. 8합사 4호 라인이고요. 많이 쓰이는 4호 라인이고 300m입니다. 직선 강도가 25% 올라갔다 하고요. 스텔라 SW 8000번, 오시아 지거 2000번, 그리고 포스마스터 1000번에 맞게끔 제작이 된 라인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히트 싱크 코팅 되어 있다고 하고요. 굉장히 좋은 라인. 원래 10만원 넘어가는 금액으로 출시가 된 금액인데 저희가 요거 반값, 요것도 반값, 뭐 두 개 합쳐서 25,000원, 25,000원에 가는 25,000원이라는 초특가로 저희가 준비를 했다는 점, 그 부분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4호 뭐 지깅 하시는 분들은 요 라인 딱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그래서 원래는 11,500엔, 3,120엔, 약 한 15만원 정도 하는 금액의 줄을 저희가 두 개 합쳐가지고 50% 이상 할인이 들어가서 50,000원에 준비를 했습니다. 오늘 241번 두 가지 상품 소개해드렸고요. 다음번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